서은이가요, 제가 병풍에 자주 숨잖아요, 영상 보면. 근데 얘가 병풍같이 느껴졌나봐요. 이거를 자기 혼자서 이렇게 둘러가지고 숨는 거 있죠. 갖고 어 신기해가지고. 서은아, 그거 세울 거야? 어, 세워서 어떻게 할 거야? 세워서 펼쳤어. 어떻게 할 거야? 어, 할 거야? 음. 거꾸로다, 거꾸로. 어, 거꾸로 해버렸다. 그치, 엄마가 미안해. 엄마 다시 올게. 엄마 올게. 올게. 응. 우와, 어떻게 할 거야? 또 그, 그렇게 숨길 거야? 똘똘 숨길 거야? 오, 잘한다. 서은아, 그 아까처럼 한 거 보여주라. 똘똘 숨은 거.
아빠.
아, 사람들이 보잖아. 사람들 많은 곳에서 고백을 받았어요. 부끄러워요. 어? 어, 어, 풍선아! 풍선이 날아갔어요. 슬퍼요. 야호! 진짜 빨리 내려가요. 너무너무 신나요.
서은아, 엄마 찾아줘.
Say Pen, see you later.
서은아. 서은아, 엄마 어딨어? 서은아, 엄마 찾아줘. 서은아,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찾아줘. 서은아.
엄마.
서은아, 엄마 찾아주세요. 오늘 엄마 안 찾으려고.